예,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구두마루 실험맨 제삼 화죠. 이번 주제는요, 저희 키높이 구두를 신고 운전을 할 때 불편하지 않은가, 이런 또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오늘 저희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실험맨 저희, 어, 일단 키높이 구두 신고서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저기, 어, 실험맨을 맡아주신, 아, 저희 직원분이시고요. 오늘 저희 오늘 준비한 제품은 저희 아직, 아, 출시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저희 구두마루의 신상, 어, 키높이 칠 센티미터 키높이 구두고요. 아직 모델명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요거 이제 잠시 후면 이제 저희 쪽에 출시될 제품이고요. 이제 이거 저희 키높이 구두 신고서 오늘, 어, 운전을, 어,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탑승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 아, 저희 실험맨이, 어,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함께 같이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켜주시고요.
켜져 있어.
예, 시동 켰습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지금 좀 어두워서 그런데, 어, 일단 저희, 어, 좀 시-, 어, 그런 공정성을 위해서 스틱으로 이번 차량 준비했습니다. 오토는 아무래도 키높이 구두를 신어도 쉬울 수가 있으니까 저희 스틱으로, 음, 수동이죠. 예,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높이 구두를 신고 출발하는 우리 실험맨입니다. 아, 가면을 썼다 보니까 이게 좀 시야가 좀 좁을 수 있습니다. 음, 뭐 키높이 구두 신고도 뭐 무난하게 운전을 지금까지 잘 하고 있는데요. 예. 실험맨님 괜찮으세요? 아직까지? 아, 오케이라고 합니다. 딱히 불편한 점은 없어 보이네요. 음, 자, 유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유턴. 예, 손놀림이 바쁘죠. 지금 기아를 바꾸고 있다 보니까. 클러치 밟는 그 왼발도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음, 네. 앞에 차량이 있지만 무사히 장애물 통과했고요. 음, 다시 저희 주차되어 있는, 주차되어 있던 처음의 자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주차. 예, 주차 완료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실험해보니까는 키높이 구두 신고 전혀 불편함이 없던가요? 아, 좋다. 뭐 이상 없다. 뭐 요렇게 실험맨이 뭐 끄덕끄덕 하고 있습니다. 저희 키높이 구두가 아무리 높아도 어, 저희 운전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뭐 아무런 문제점이 없는 걸로 판결이 났습니다. 저희 실험맨 제삼 화 키높이 구두 신고 운전하기 대성공. 이상입니다. 뿅.